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잠언 14장 20절로 35절입니다. 20절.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여기서 가난한 자는 갑자기 예기치 않은 불행한 일을 당하여 가난해진 경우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죄의 결과로 가난해지거나 게으르게 행해서 가난하게 된 경우를 말하죠. 그는 다른 사람들에게 신세를 지는 삶을 살게 되니 이것이 누적되면 사람들은 그를 피하게 됩니다. 그러나 부요한 자는 사람들에게 신세를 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베풀 수 있게 되니 그와 사귀고자 하는 자들이 많아지게 되는 것이고요. 21절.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어려움에 빠진 이웃에 무관심한 사람을 말합니다. 업신여긴다는 것은 없는 것처럼, 마치 투명인간처럼 여긴다는 것입니다. 죄는 무관심에서 시작됩니다. 마치 강도 만난 이웃을 못 본 척했던 제사장과 레위인들처럼 말이죠. 반면에 사랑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불쌍한 자를 눈여겨볼 줄 알고 불쌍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복이 있는 자입니다. 그는 선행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22절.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혼자서 악을 행하는 것보다 여럿이서 악을 도모하면 더 큰 용기가 생기게 되어 더 큰 악을 생산하게 됩니다. 반대로 함께 모여 선을 도모하면 더 큰 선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한 사람과 함께 있어 함께 선한 꿈을 꾸고 함께 격려하며 선한 일을 이루어 나갈 때 하나님은 그 선한 도모를 인정하시고 인자를 베푸시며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이 말씀대로 선을 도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인자와 진리로 늘 함께 하십니다.
23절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수고와 말의 차이를 이야기하고 있죠. 수고는 행동이고 노력이고 투자입니다. 그럴 때 잉여가 발생이 되죠. 그 잉여는 그 사람의 미래의 삶에 든든한 기반이 됩니다. 그러나 행동하지 않고 입술만 놀리는 사람에게 주어질 잉여는 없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가난해질 뿐이죠. 그러므로 입의 말을 거두고 그 입의 말을 실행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써야 합니다. 24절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부유하다고 해서 다 모든 사람의 부러움과 존경을 사는 것은 아닙니다. 지혜로운 자가 소유한 재물을 사람들은 복이라 부르지만 미련한 자가 소유한 재물을 사람들은 수치라고 여깁니다. 25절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증인의 말 한마디는 정말 중요합니다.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죠. 그리스도인들을 증인이라고 하는 이유도 바로 그것입니다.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진실한 증인이 된다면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살릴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거짓에 속아 진리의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는 것에 있죠. 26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견고한 의뢰라는 것은 그를 지켜줄 그 무엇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또한 그를 의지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은 당신을 의지하는 사람을 저버리지 않으시고 반드시 지켜주십니다. 그를 지켜주실 뿐 아니라 그의 자녀도 지켜주십니다. 부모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믿음으로 살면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은혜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에 대한 견고한 의뢰를 유산으로 남겨주어야 합니다.
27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13장 14절의 말씀과 매우 유사하죠. 다만 지혜 있는 자의 교훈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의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사망에서 생명의 샘을 만난 것과 같습니다. 샘의 물을 마실 때 그가 살아나듯 사망의 그물에 걸려있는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만나면 마치 샘을 만난 것처럼 살아나게 됩니다. 28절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백성이 많다는 것은 계속해서 생육하고 번성한다는 뜻이고 나라가 번영하고 평안할 때 생육하고 번성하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그 나라에 사는 것을 더 이상 원치 않고 그 왕의 통치를 받는 것을 원하지 않아 그 나라를 떠나게 될 때 그 왕과 그 나라는 곧 패망하게 됩니다. 29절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천천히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분노는 미련함의 상징처럼 여겨지죠. 반대로 명철은 잘 참는 것을 포함합니다. 빠른 판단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지만 악한 사람들은 바로 그 상대방의 조급한 마음을 이용해 판단을 흐리게 하죠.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이 빠른 시대에도 신중함은 여전히 좋은 미덕입니다. 30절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평온한 마음과 시기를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평온한 마음이 깨지는 것은 비교하고 시기하기 시작하면서부터입니다. 사탄이 우리를 파멸시키기를 원할 때 가장 먼저 쓰는 방법이 시기심을 이용하는 것이죠. 시기가 나면 마음의 밸런스가 깨지게 됩니다. 먼저는 마음이 병이 들고 그 다음 육신이 병이 들죠. 그러므로 비교하려고 하는 시험이 들 때 마음으로부터 그것을 몰아내야 하고 오히려 상대를 축복해야 합니다. 그래야 내 마음이 평온의 복을 얻게 됩니다.
31절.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잠언의 말씀은 때때로 가난을 부덕이라고 여기기도 하지만 모든 가난한 사람들이 다 부덕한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이 항상 우리와 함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사람이 만드는 제도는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손이 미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빈 공간들은 사람들의 자비로 채워져야 하죠. 하나님은 그래서 사람들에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신 것입니다. 분명히 할 것은 부유한 자나 가난한 자나 모두 하나님께서 귀하게 지으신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거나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지 않는 것은 그를 지으신 분을 경멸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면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을 도와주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 당연하죠. 우리는 누구를 대하든 주께 하듯 대해야 합니다. 32절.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가룟 유다의 죽음은 악인의 죽음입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죠. 그러나 그리스도의 죽음은 의로운 자로서 악한 자를 대신해 죽은 죽음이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는 죽음이 되었습니다. 의인의 죽음은 이처럼 그의 삶보다 더 가치 있을 수 있죠. 인간에게 죽음보다 절망적인 것이 또 있을까요? 구원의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만 말이죠. 그에게는 또 다른 둘째 사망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의인의 죽음은 절망이 아니라 소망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신 영원한 삶을 실제로 누리는 순간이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33절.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은 입이 무거운 사람입니다. 대신 좋은 생각을 많이 품고 있는 사람이죠. 그러나 미련한 사람은 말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속에 있는 것을 숨기지 못하죠. 그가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속에 있는 지혜가 나오겠지만, 만일 그가 미련한 사람이라면 그의 미련함도 금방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을 적게 하고 생각을 많이 하여 그 생각이 우리 몸 전체를 휘돌아 입으로 나올 수 있도록 신중하게 말해야 합니다. 34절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나라를 다스리는 데 가장 중요한 덕목을 꼽으라고 한다면 그것은 공의일 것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정의란 무엇인가 하는 문제가 이슈가 되고 있죠. 정의가 세워지지 않고는, 공의가 확립되지 않고는 그 나라가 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공평하게 판단받는 나라에 살고 싶지, 특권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에 살고 싶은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것을 불공정과 비리라고 하고, 그것은 그 나라와 그 백성에게 수치가 되는 것입니다. 35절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왕은 공의로 나라를 다스려야 하기 때문에 슬기로운 사람들을 필요로 합니다. 왕은 그런 사람들을 찾고 또 찾습니다. 왕의 옆에 그런 슬기로운 사람이 있다면 왕은 주저없이 그에게 늘 은총을 베풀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미련한 신하라면 조심해야 합니다. 왕은 은총을 베풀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진노를 일으켜 그를 망하게도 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슬기롭지 않다면 왕의 옆에 있는 것은 좋은 일이 아닙니다. 왕은 욕을 끼치는 신하를 가만히 놔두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웃에게 무관심하지 않게 하시고 이웃의 아픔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옵소서. 말로만 꿈꾸지 않게 하시고 밖으로 나가 행동하게 하옵소서. 노하기를 더디하게 하시고 시기심을 버리게 하시며 가난한 자를 무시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 나라가 공의로 다스려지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죄가 공의를 잡아먹어 사람들이 의구심을 품는 나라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